내원하기 삼 일 전부터 다리를 잘 못 쓴다고 말씀을 하셨고, 오늘은 완전히 마비돼서 이제 움직이는 걸 전혀 못할 정도로 심해졌고요. 소변도 스스로 이제 보지 못하고 질질 흘리는 양상으로 내원을 하셔서 그거를 감별하기 위해서 MRI 촬영을 진행을 했고, 지금 흉추 십이 번, 십삼 번 사이에 디스크 탈출이 확인이 됐는데, 디스크 질환이 있으면 증상 단계가 제일 경미하게는 등 쪽의 통증만 보이다가 제일 심한 경우에는 심부통각이라고 해서 이제 기구로 뼈를 꼬집을 정도의 강한 통각을 유발을 했을 때 쳐다본다거나 싫어한다거나 뭐 하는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지금 그게 보이지 않아서 신경 손상이 제일 마지막 단계라고 판단이 됩니다. 십이 번, 십삼 번 사이 척추뼈로 접근을 해서 탈출된 디스크 물질들을 다 잘 제거를 하고 척수가 받고 있는 압력을 줄여놓은 상태입니다. 척수를 압박하고 있었던 디스크 물질들은 수술적으로 잘 제거가 돼서 이제 그 부분은 굉장히 만족스러운데, 이미 손상된 신경이 이제 회복되는 거는 수액이나 약물 치료를 통해서 이제 도와줘야 돼서 그거를 지금 내일부터 좀 회복되는 여부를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